로즈 박사입니다. 아, 지금 망나뇽이 떴어요. 지금 망나뇽 잡으려고 지금 9시 35분입니다. 제가 유튜브로 엄마가 망나뇽 좋아해서 엄마가 <laughs> 망나뇽 잘 나오는 시간대를 유튜브 봤거든요. 11시에서 12시 근방 서울 근처에 잘 나온다 했는데 지금 여기 당진이고요. 지금 날씨 타입도 아닙니다. 여기가 산이어서 무섭습니다. 뼈가 아니에요? 뼈니요. 지금 나왔습니다. 아, CP는
에이, CP 진짜.
CP 1857.
어디서 잡았다고?
응, 응.
망나뇽?
아니, 조용해. 아, 도망가, 도망가. 없어, 필요 없어. 좋습니다. 망나뇽 좋습니다. 두 번째 야생 망나뇽. 아, 교환 안 했어도 됐네. 1000. 좋습니다. 그러면은 출발합시다. 집으로
네.
갑시다.
어?
오늘 최고의 수확이었다. 방금 망나뇽 잡은 똑같은 시각 터미널에 지금 니드퀸 떴다.
니드퀸
니드퀸이 떴습니다. 아, CP. 아, CP 실화야? CP 실화야?
오, excellent!
CP 실화야?
이건 잡아야지. 그렇지, 한 번 잡았다.
왜 CP가 왜?
300? 딴딴딴딴딴딴딴
아, 이거 잡으려고 내가 그렇게 뛰어왔는가. 끝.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잡혀, 303짜리가. 진화! 와, 무슨 소리.
이제 니드퀸만 있으면 된다.
아,
올리러 가는.
도야, 가자. 아, 맞다. 체육관 올려야지.
아닌데, 이쪽.
거기서 돼? 격파를 하러 왔다. 어디리도 너? 12였는데. 19 왜 넣어? 넣을 거면 나한테 주지.
얘 잡아야 돼.
119다. 아, 별 빵개네. 됐어, 가자. 오케이, 가자.
얘 잡으면 최고의 플레이. 최고의 플레이. 최고의 플레이.
엄마한테 니드퀸으로 진화하라 해야겠다.
나도 진화할 수 있는데.
나 아직 진화 못해.